얼마 벌었는지 보여드릴게요.
1100만, 거의 1200만 원이네요?
이 정도 벌었고 여기에다가 또 유튜브 조회수 수익까지 하면은 어마무시하죠.
조회수 수익도 나와요?
이러니까 옛날 방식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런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촬영 세팅하는 그 과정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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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그냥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복사로 여기다가 넣으면 되고, 그런 다음에 여기다 제목을 넣어줘요. 내려가서 또 복사, 두 번째 곡 복사하고 여기 가서 지워요.
대표님 진짜 복사 붙여넣기인데요?
방학 때 제 초등학생 아들 있잖아요. 걔도 채널을 이번에 오픈했습니다. 그 정도로 쉽고 간단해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너무 괜찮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08만 애니안TV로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다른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는 애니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이 채널에 출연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이제 여러 가지 채널을 AI를 통해서 수익화를 해보니 아, 진짜 쉽게도 할 수 있구나. 지식 채널이라던가 시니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을 운영하면서 정말 채널을 많이 키워봤거든요. 그러면서 실버 버튼도 열심히 수집을 하기도 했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가 해봤는데 제일 쉬운 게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쉬운 게?
제일 쉬운 건 바로 음악에 관련된 겁니다.
음악이요?
지난번에도 제가 음악 얘기 좀 했었던데.
맞아요. 음악 만들어가지고 수익 낸다 이렇게 들었었는데,
네. 그거를 그대로 또 유튜브에 적용을 해가지고 유튜브에서도 또 수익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표님 AI로 지금 노래 만드신다고 하는데 한 달 수입이 어떻게 되세요?
네. 한 달 수입은 이제 채널 하나가 아니고 채널을 여러 개 운영을 하다 보니, 일단 먼저 제가 음원 수익으로 얼마 벌었는지 보여드릴게요.
1100만, 거의 1200만 원이네요?
이 정도 벌었고 여기에다가 또 유튜브 조회수 수익까지 하면은 어마무시하죠.
조회수 수익도 나와요?
그래서 조회수 수익으로 하면은, 근데 이제 이런 채널을 하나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여러 개 운영하신다고요?
네.
대표님 AI로 돈을 쓸어모으고 계시네요?
쓸어보는 건 아니고 연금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이제 애가 셋이다 보니까 노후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대표님 AI로 노래 만들어가지고 지금 유튜브에 올려서 월 약 1300만 원 정도를 벌고 계신 거네요?
네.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지만 내 평균적으로 못 벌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제가 너무 귀찮다, 이거 빨리 자동화를 해야 된다, 자동화를 해야지 더 많은 걸 할 수 있다 해서 시간을 아끼고자 제가 만든 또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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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그냥 복사해서 붙여 넣으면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AI로 다시 한번 유튜브를 일으켜 세우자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완전 팠어요, 유튜브를. AI로만 완전. 근데 제가 애가 셋이니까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직접 촬영은 일단 안 되니까 무조건 AI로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 이래가지고 진짜 많은 채널을 운영했어요. 그리고 이제 돈이 되는 채널이랑 돈이 안 되는 채널을 빨리빨리 쳐냈죠. 그래서 이제 돈이 되는 채널들을 빨리 수습을 해서 이제 자동화를 우리가 할 수 있게끔 세팅을 다 해놨죠.
대표님 그러면 100만 채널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원래 대표님은 유튜브 그런 일을 했었던 건가요?
전혀 관계가 없었습니다. 영상에 영자도 모르는 사람이었죠. 그냥 아줌마였어요. 기사를 하나 봤어요. 대도서관님의 인터뷰를. 나 엄마? 나 집에서 돈 벌어야 돼. 그럼 나 유튜브 해볼까? 그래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거예요. 8만 유튜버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분이 저한테 재능이 있는 것 같다. 내가 당신한테 알려줄 이거는 몇 년이 지나면 깨달을 거다. 내가 알려주는 게 수천만 원치의 가치가 있다는 걸 알게 될 거다. 유튜브 첫 영상을 찍었죠. 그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죠. 한 시간에 한 번씩 10만 조회수, 20만 조회수, 30만 조회수. 지금 그 영상이 100만이 넘거든요. 지금 올해로 11년 차 유튜버잖아요. 이러니까 옛날 방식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런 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근데 AI가 얼마나 이렇게 빨리 발전하는지. 그래서 저도 그 트렌드에 빨리 뛰어들었죠. 지금은 저 직원도 없어요. 남편이랑 둘이 운영하는데 둘이서만 운영하는 채널의 개수가 열댓 개가 넘으니까 그게 왜 가능하겠어요? AI 시대가 왔으니까.
대표님, 100만 채널이라고 하면 대형 채널이잖아요. 그거 계속 운영하셔서 돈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굳이 AI 부업을 하게 되신 거예요?
얼굴 나오는 건 이제 저는 일도 아니지만 촬영 세팅하는 그 과정까지가 너무 힘들어요. 이제 촬영 세팅하는데 1시간 이상 걸리니까. 그런데 제가 아프잖아요? 촬영을 못해요. 왜냐면 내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지치기도 했고 가장 결정적인 건 키즈 채널은 이제 돈이 잘 안 돼요. 유튜브에도 이걸 접목시켜야 된다. 이제는 옛날 방식으로 운영하는 건 너무 힘들다. 사실 연금같이 벌어주는 채널들은 얼굴 안 나오는 게 맞다. 그래서 이제 AI로 운영하는 채널들을 미친 듯이 했어요. 그 안에서 이제 찾은 꽃이 AI 플레이리스트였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대표님, AI 하면 솔직히 다양한 부업들이 있잖아요. AI 시니어 롱폼도 있고 쇼츠도 있고 그거 외에도 쿠팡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부업들이랑 AI 플레이리스트 부업만의 차이점이 뭐가 있을까요?
저 진짜 이거 근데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지금 말하셨던 그 모든 걸 제가 다 해봤거든요. 필수적으로 따라와야 되는 게 촬영은 역시 없다는 건 공통점인데 목소리가 <laughs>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목소리가 들어가야 되면 기본적으로 와야 되는 게 뭐겠어요? 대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대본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는 사실 시간이 적게 걸린다고 하지만 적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안 할 수 있는 게 뭘까 했는데 플레이리스트 시장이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꽉 찬 10년에 11년 차 동안 채널을 날려본 적이 없습니다. 한창 뗀 채널, 뭐 시니어 채널이다 날아갈 때 제 채널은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AI 플레이리스트에 접목을 했는데 열댓 개 막 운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왜 못했는지 알겠다. 그러면서 이제 수익화 채널을 하나씩 뚫기 시작합니다. 플레이리스트로.
대표님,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에서 노래 영상을 올린 다음에 수익을 받기가 꽤 어렵다고 하는데 실제로 진짜 가능한 건가요?
그거는 옛날이에요. 옛날에 저작권이 있는 음악을 써야만 했을 때 그때는 당연히 그 채널은 말이 안 된다기보다는 저 솔직히 말하면 그때 당시 이렇게 생각했어요. 제 지인도 그 플레이리스트 운영했거든요. 그때 제가 이런 생각했죠. 아, 돈이 안 되는 거 저걸 왜 하지? 남의 음원으로 해가지고 수익 당연히 안 나오죠. 왜 지금은 가능하겠어요? 인공지능이 발전하면서 내가 내 저작권을 가져갈 수도 있는 시대가 됐고 저작권이 없는 음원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수익화가 가능해진 거죠. 그래서 지금은 그 누구나 피디님도 가능하고 방학 때 제 초등학생 아들 있잖아요. 걔한테 제가 옮겨 심기 해봤어요. 놀랍게도 걔도 채널을 이번에 오픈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촬영 한 번 없이 얼굴 노출 한 번 없이 오로지 AI 음악으로 구성된 영상을 완성을 했죠. 그래서 옮겨 심기에 성공을 했다. 그 정도로 쉽고 간단해요.
그러면 대표님, 어떻게 하면 AI 플레이리스트로 월 1,000만 원 넘게 벌 수 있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당연하죠. 이 채널 운영하면서 아니 진짜 이렇게 쉽다고 하는 거예요. 옛날 방식으로 했다가 이제 AI 시대가 왔으니까.
대표님, 근데 보면 요즘 AI로 노래 만들어서 채널 운영하는 영상 되게 많던데 뭔가 대표님만의 차별점이 좀 있을까요?
네. 저만의 차별점 있죠. 누구나 만들 수 있다고 하지만 양산형이나 재생산에 걸릴 수 있는 위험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11년 동안 운영했던 이런 방법들을 플레이리스트에도 접목을 시키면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게 가능한지 저희 아들이 완성했다고 했잖아요. 제 아들이 한 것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촬영이 1도 없고요. 음악도 자기가 만든 거예요. 서스펜스 같은 음악들.
SF 장르의 노래인데요?
이거를 이제 초등학교 5학년 올라가는 아이가 한 거예요. 이번 방학 때. 애가 학원을 갔다 와야 되니까 학원 갔다 와서 좀 짬내서 가르치고 한 뭐 걸린 시간 하면은 가르치는 데만 한 3시간 좀 안 된 것 같고, 제가 이거는 장담하는데 제가 도와준 거는 말로 가르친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아들이 뭘로 했냐, 이걸로 한 거예요. 제가 만든 프로그램. 바로 이 프로그램이 제가 만든 프로그램인데요. 제가 진짜 음원 수익 2023년도에 첫 앨범을 냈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부터 제가 쌓아온 노하우로 어떻게 하면은 좋게 빠르게 만들 수 있을까, 귀찮은 작업 하나도 없이 할 수 있을까 해서 고민하고 만든 게 이 프롬프트 마스터예요. 그래서 저희 초등학생 아들도 이걸로 클릭 클릭 클릭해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걸 대표님 직접 만드셨다고요?
제가 만들었어요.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이거를 뭐 온전히 저의 손으로 다 만들었냐 또 그렇게 말하기에는 다른 제 아는 유튜버들한테 또 자문을 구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완성이 됐어요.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사용 안내 이렇게 있고요. 이게 장르가 있어요. 일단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 장르조차 고르지 못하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피디님한테 이제 칠 웨이브 장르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 가시면 분위기하고 감성이 있어요. 그냥 칠 웨이브 했다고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음악이 주는 분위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고르는 거죠. 내가 잔잔하게 할 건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피디님이 한번 선택해 보시겠어요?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두 가지밖에 딱 안 보이기는 해요. 저는 에너지 폭발이나 강력한 드라이브.
강력한 드라이브요. 아, 힙합의 강력한 드라이브 한번 넣어볼게요.
네.
그리고 이제 보컬 및 창법인데 여기서도 이제 어울리는 게 있죠. 그러니까 이게 초보자분들이 또 모르시는 게 이제 보컬을 선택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나 남자 아니면 여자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요. 근데 우리 그거 아시죠? 공기 반 소리 반 이런 목소리도 있고 그 선호하는 목소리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선택해주면 좋죠. 그래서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저는 깨끗한 여성 보컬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사용 용도 및 상황이 있는데 우리 아까 드라이브 분위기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그냥 하나 추가한 거예요. 브이로그에 쓸 건지 아까 우리 아들 때문에 넣은 거예요. 이제 여기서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운동 피트니스.
피트니스.
자, 주요 악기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왜 넣었냐면 기능성 음악 때문에 넣은 거예요. 나는 오르골 사운드를 넣고 싶다 했을 때 이제 선택하게끔 만든 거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안 넣어도 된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여기입니다. 속도. 이걸 또 설정 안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와요. 그래서 디테일하게 초저속인지 이제 자장가 같은 건 저속으로 가겠죠. 힙합도 느린 힙합이 빠른 힙합이 있잖아요. 골라보세요.
저는 매우 빠름 너무 좋아요. 170 BPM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타겟 연령대가 있어요. 이거는 왜 제가 해놨을까요?
이거는 뭔가 듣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연령대를 만드는 거 아닐까요?
가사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별을 표현해도 유아로 가면은 반짝반짝 이렇게 되는 거고 40, 50대 갔어요. 근데 막 반짝반짝해 이럴 건 아니잖아요. 별 헤는 밤 그대가 생각나요. 이런 <laughs> 가사를 넣기 위해서 연령대를 설정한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가사 언어를 설정할 수 있는데 글로벌 때문에 이거는 영어를 넣었는데 한국말로 해도 돼요.
저는 영어가 좋습니다.
영어로 하겠습니다.
대표님, 이 음악을 지금까지 다 설정을 했는데 위에는 뭐 프롬프트가 나온다고 하지만 가사는 그러면 여기 지금 요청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저희가 써야 되는 건가요?
써도 돼요. 가사 주제를 자유롭게 적어도 되는데 주제만 선택해도 나오게끔 만들었어요. 그래서 원하는 주제 한번 선택해보세요.
저는 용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단일 스타일 프롬프트 생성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가사가 없는데 나는 프롬프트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들이 누르는 거고, 우리는 오늘 플레이리스트를 할 거니까 풀 패키지 생성을 할 거예요.
아,
이건 순전히 이제 저를 위해서 한 겁니다. 프롬프트와 10곡의 가사가 나오고 지금 19개의 언어 제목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이야 이렇게 대표님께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다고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프로그램 없었을 때 어떻게 만드셨어요, 이 노래를?
GPTs라는 걸 만들었어요. 제가 음원 사운드 메이커라고 요거를 이제 제가 만들었는데 솔직히 제가 만든 GPTs 중에 저는 이걸 제일 많이 써요. 드라이브나 운동할 때 듣는 음악을 만들고 싶어. 장르는 힙합, 청량한 하고 맑은 여성 목소리였으면 좋겠어. 속도는 아주 빠른 170 BPM으로 해줘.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초보자가?
대표님, 지금 이렇게 쓴 게 결국엔 저희가 아까 AI 프로그램에서 클릭한 내용인 거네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해줘야 이제 얘가 명령을 잘 듣고 이제 만들어주는 거죠. 근데 초보자들한테 170 BPM이 뭔 줄 아세요? 뭐 이렇게 물어보면 몰라요. 그리고 막상 음악을 만들려고 하면은 뭐 장르는 어떻게 하고 어떤 목소리를 요구하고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작업이 너무 귀찮고 이게 항상 이거 명령하는 게 힘드니까 제가 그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서 풀 패키지 생성을 누르면 수노 AI 프롬프트가 됐죠. 이거를 이렇게 긁어올 필요도 없이 복사가 생겼어요. 복사로 여기다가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10곡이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제목을 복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제목을 넣어줘요.
곡이 지금 두 개 만들어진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딱딱 눌러서 복사 붙여넣기 해서 끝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플레이리스트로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려가서 또 복사, 두 번째 곡 복사하고 여기 가서 지워요. 여기 붙여요. 여기 가서 가사 복사해가지고 여기 가갖고 얘 지우고 그래서 붙이면 끝이에요.
대표님, 진짜 복사 붙여넣기인데요?
진짜 쉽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복잡하지 않다고 한 거예요. 총 6곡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이 중에서 이제 골라내야죠. 두 곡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 자, 한번 들어볼까요? 어우, 너무 괜찮다, 노래.
제가 원래 좋은 노래를 들으면 소름이 돋아요.
네.
방금 진짜 소름 돋았어요.
그럼 다음 곡 한번 또 들어볼까요? 어떻게 나왔나 한번 볼게요.
뭔가 에너지를 얻는 듯한
네.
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괜찮다. 자, 다음 곡 Heartbeat 다 다르죠, 곡이.
다 뭔가 느낌이 다 다른데요?
네. 그래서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와.
이제 플레이리스트 해야 되니까. 그럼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제 얘를 다운을 받습니다.
대표님, 아무리 AI라고 하지만 이질감이 조금 들 줄 알았어요. 근데 이건 전혀 없는데 그런 이유가 따로 있나요?
AI의 발전이겠죠. 이거는 장르와 명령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곡의 퀄리티가 달라지는구나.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앨범이 엄청 잘 됐습니다. 여기에서 뭐가 제일 잘 됐냐면 이 곡이 제일 잘 됐어요. 이 곡이 어마무시하게 잘 돼서 저한테 음원 수익의 참맛을 보게 해줬죠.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어느 날 제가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나오는 삼시세끼를 보고 있었어요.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대박이네요.
이게 제 앨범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삼시세끼 임영웅 씨 나왔던 거. 이것도 제 음악이에요. 저는 가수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그냥 컨텐츠 제작자예요.
대표님, 가사가 나오는 것도 결국에는 프롬프트가 어느 정도 도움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연스러운 음악이 나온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원래는 아까 뭐 명령을 또 해야 되고 좋은 프롬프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됐던 그런 작업들을 압축해가지고 그 프로그램에 넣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플레이리스트 오늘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오늘 이 PD님이 고르신 이 곡을 가지고 이제 편집을 보여드릴 건데 제가 왜 쉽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우리는 그냥 빠르게 첫 번째 곡으로만 다 선택할게요. 여기에다가 이제 음원을 이렇게 끌어와서 여기다 넣었어요. 이게 멋있는 화면을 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 어디로 가냐면 Whisk로 갑니다. 자, 여기다가 어두운 헬스장에서 남자의 실루엣, 그림자, 이두박근 운동을 <laughs> 하고 있는 이미지, 영화 포스터 같은 느낌. 뭔가 나오긴 했죠. 근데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텍스트가 나오잖아요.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텍스트 제거 뭐 이런 식으로 generate 다시 해주면 얘가 뽑아줘요. 텍스트 제거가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텍스트 제거 됐죠. 그러는데 나는 이 바지가 싫으네. 바지의 모양이 좀 달랐으면 좋겠다 하면은 얘를 다시 눌러가지고 남자 의상 변경, 반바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명령을 내린다고 하면은 얘가 다 장점이 그거예요. 원래 있는 이미지에서 수정하기가 훨씬 더 용이하다. 반바지 입었죠.
오, 그러네요.
그 분위기에서 다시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러면 이제 두 개를 다운을 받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넣는 거죠. 그럼 이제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재미가 없잖아요. 이건 가장 쉬운 방법. 완전 기초. 그럼 여기에다가 또 뭐를 심을 수 있냐? 이제 여기에다가 뭐 텍스트 같은 거 멋지게 심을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또 챗GPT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고quality로 만들고 싶다 하면은 아까 우리가 했던 이 이미지 여기다 넣으세요. 유튜브 운동 플레이리스트에 쓸 이미지야. 여기에 들어갈 간단하고 멋있는 운동에 관련된 영어 단어 알려줘. 괜찮은데? 더 강하게 level up! 뭐 이런 단어들도 사실 이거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laughs> 얘한테 도움을 받는 거죠. 그럼 여기다 기본 텍스트에다가 이렇게 해서 level up. 괜히 분위기 더 있어 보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만 이거를 넣었다? 이제 재미없어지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스티커를 넣습니다. 여기 스티커 보시면 오디오 스펙트럼이라고, 오디오 스펙트럼을 여기다 그냥 넣는 거예요.
이게 바로 프리미어를 안 쓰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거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이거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오,
분위기 어때요? 달라지죠?
너무 다른데요?
근데 여기다가 나는 뭔가 넣고 싶어, 나만의 것을 넣고 싶어 이러면은 여기 이 캡컷이 진짜 너무너무 빠르게 발전하고 있고 제가 선호하는 이유가 있어요. 스티커가 너무 많아. 여기 보면 막 헤드셋부터 시작해서 여기 막 이거 보세요. 이런 것도 넣을 수 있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기만 해도 듣는다 이런 느낌이 있죠. 오디오 스펙트럼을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곡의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이것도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면.
오. 근데 이 스티커랑 이 글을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좀 있을까요? 조회수에?
우리가 정지된 이미지잖아. 유튜브가 그렇게 선호하지 않아. 예전에는 프리미어 프로로 못했어요. 이거만 애프터 이펙트 들어가가지고 막 이런 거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캡컷이 모든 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넣기만 하면 된다. 그럼 이거 똑같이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쭉 넣어요, 곡을. 그리고 아까 이미지 생성한 거 쭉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 되죠. 근데 여기 갔더니 여기는 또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선 잘라요. 칼로. 이렇게 두 개 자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도 뭐 위치를 이제 변형할 수가 있죠.
이거 진짜 실제 유튜브에서 나온 플레이리스트랑 비슷한데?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이거의 장점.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프리미어 프로는 내보내기를 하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인코딩이. 그렇지만 얘는 내보내기 한 번 하면은 얼마나 걸리는지 보여드릴까요? 엄청 빨리 돼요. 프리미어 프로보다 훨씬 빠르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지금 좀 오래 걸리는 거예요. 원래 이거 더 빨라요. 딱 눌렀는데 그냥 완성. 뭐 이런 수준으로까지 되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려요.
대표님, 영상까지는 이렇게 잘 쉽게 쉽게 만들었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썸네일이잖아요.
네.
저도 썸네일을 보고 플레이리스트를 선택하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없을까요, 썸네일을?
캡컷에서 하면 돼요. 그래서 얘를 이미지를 자릅니다. 그래서 얘만 이제 썸네일용으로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서 얘를 키우고 싶다. 이렇게 당기면 되죠. 근데 글씨가 안 보이잖아요. 그럼 글씨가 안 보이는 문제는 여기에서 해결하면 돼요. 얘가 좋은 게 이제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좀 이런 거는 이제 강렬해야 되잖아요. 강렬한 느낌이 나는 하면 되는데 뭐 이런 거를 만약에 선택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더 두껍게 할 거냐 아니냐, 난 그림자로 할 거냐 이걸로 할 거냐 이제 이런 느낌으로 할 거냐 뭐 여기서 그냥 선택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또 배경을 디테일하게 조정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여기 보면은 배경에 둥근 직사각형 얘를 바꿔주고 높이하고 너비 줄여주면 이렇게 들어가죠. 조금 더 달라지기도 하고 아니면 여기에서 불투명도를 조절하면 되거든요. 배경에서 불투명도를 만약에 조절한다. 네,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캡처 뜨면 되죠.
캡처하면 끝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너무 또 용량이 크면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캡처 떠요. 저장, 썸네일 이렇게 해서 얘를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영상 끝이라고요?
네, 그렇다고 제가 직원이 있냐고요? 없어요. 이 많은 거를 옛날엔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가능해요. 왜? 플레이리스트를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여기서 오해 하나 풀어드릴게요. 요즘에 또 오해가 있는 게 AI 영상들이 유튜브에서 다 삭제된다는 말이. 그것은 AI 때문에 삭제된 게 아니에요.
AI를 만들어도 기획이 좋고 내가 만든 영상으로서 독창성이 있으면 그건 괜찮아요. 근데 AI로 만들었는데 양산형처럼 만들었다, 누구 거 막 긁어왔다, 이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가장 빨리 쉽게 할 수 있는 건 제가 다 해봤더니 플레이리스트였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대표님, 그럼 이 방법을 했을 때 플레이리스트 영상 만들어가지고 최대 얼마까지 벌어보신 거예요?
아까 1,200만 원 돈 이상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이게 가능하냐? 플레이리스트의 길이가 얼마나 되겠어요? 꽤 길잖아요. 플레이리스트는 기본 1시간은 갑니다. 이러다 보니까 시청 시간이 엄청 빨리 채워져요. 그냥 제가 한 번 올렸는데 그냥 기본으로 150시간 이상이 그냥 채워지더라고요. 한 번 들었던 음악이 좋았어요. 그러면은 다시 찾아오게 돼 있어요. 그럼 이게 누적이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저는 새 채널을 계속 만들어요. 수요가 없어. 그럼 버려. 빨리 버려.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해봤냐? 인도 플리까지 만들었어요. 글로벌 플리로 했을 때 우리나라가 너무 치열해. 뭐 인도나 브라질 쪽으로 한번 해볼까? 이런 걸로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제 인도 플리로 수익화도 <laughs> 했어요. 한번 대표적인 거 보여드릴까요? 좀 약간 웃기긴 한데 <laughs> 이런 음악을 아, 있다니까요.
이게 수요가 있다고요?
인도는 우리나라보다 몇 배 인구가 있으니까 거기에서부터 시작하면 어떨까? 이래서 이제 인도 플리를 <laughs> 하게 됐어요. 글로벌로 가고 싶어. 그럼 그 나라의 문화에 맞춰서 또 플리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대표님이 만든 프로그램, 대표님 알려주신 방법대로 적용해가지고 사용만 하면 누구나 초보자분들도 다 수익화 가능한 거예요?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저희 아들 만든 거.
예.
그거면 증명이 된 거 아닌가요? 너무 쉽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이제 양산형이나 재생산을 피해갈 수 있는지부터 시작해서 수익화로 빠르게 갈 수 있는 11년의 노하우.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이거를 성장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지, 알고리즘을 정확히 알고 접근을 해야 전략적으로 빨리 유튜브를 키울 수 있는 거죠.
대표님, 그럼 이렇게 처음 플레이리스트를 해가지고 돈 벌었을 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뭔가 100만 채널 운영했을 때 벌던 돈이랑 느낌이 달랐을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건 애니안TV 처음 했을 때 기분이다. 될 것 같다. 얘가 앞으로의 몇 년을 나랑 함께 가겠구나. 지금은 딱 제가 정확하게 느낀 기분은 애니안TV 처음 시작했을 때 아, 이거다 했던 그 기분이야.
그럼 대표님, 플레이리스트 채널을 하기 전의 삶과 하고 난 삶 중에서 가장 많이 바뀐 게 좀 뭐예요?
유튜브 채널을 엄청 많이 운영할 수 있게 됐다. 그게 진짜 차이인 것 같아요. 전 유튜브한테 배신당한 것 같았어요. 유튜브가 아동용이라는 이유로 수익을 완전히 깎아버린 거예요. 트렌드에 가야 된다. 인공지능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인공지능을 접목시켜서 했더니 아직도 희열을 잊지를 못해요. 수익화가 너무 빨리 되고 나서 남편이 여기서 일하거든요. 여보, 수익화 왜 이렇게 빨리 돼? 이거 왜 우리 그동안 안 했냐? 아, 진짜 바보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실제로. 그래서 이제 지금은 남편이랑 직원 없이도 아주 엄청나게 많은 채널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1,000만 원짜리가 넘는 비법이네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2026년에는 꼭 언젠가 해보겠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다 해봤던 이게 제일 쉬운 이거부터 시작해보시는 게 어떤지, 가장 빠르게 유튜브를 배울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해요. 네.
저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가세요, 대표님?
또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친구들 만나.
아, 가시죠. 대표님, 이거 처음 시작하셨을 때 겪었던 실수나 이런 것도 좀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죠. 저도 막 이게 맞는 건지 저 장르가 잘 되는지 이 장르가 잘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이것저것 시행착오도 하고, 그래서 제가 겪은 시행착오 여러분들 안 겪으셔도 됩니다. 제가 다 겪었거든요.
대표님, 그럼 이번 무료 강의 때 어떤 거 좀 알려주세요.
무료 강의는 제가 진짜 재미있게 준비했거든요. 플레이리스트를 왜 해야 되는지 플레이리스트의 핵심들 한번 찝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대해서 궁금했던 건들 싹 다 알려드릴 거예요.
대표님, 그러면 사실 무료 강의 때 들어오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 이런 게 사실 중요하잖아요. 어떤 거 준비하셨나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저 프로그램이 없어도 운영할 수 있는 프롬프트들 드릴 거고요. 유튜브 초보자가 밟을 수 있는 지뢰들이 또 있거든요. 그 지뢰를 또 피해갈 수 있는 전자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안 나오고도 유튜브를 운영할 수 있는 또 방법에 관련된 전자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대표님, 강의 되게 많잖아요. 대표님 거를 꼭 들어야 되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11년 차의 유튜버의 이야기를 어디서 듣겠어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알고리즘 꿀팁들, 어떻게 하면 빨리 성장시킬 수 있는 궁금한 질문들, 그리고 가장 제가 아까 강조하는 거, 채널 날아가지 않는 게 중요하잖아요. 채널 안 날아가게 운영하는 법, 이거 무조건 알려드려요.
대표님, 근데 이거 혼자 하시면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거?
제가 예전부터 강의하는 걸 엄청 좋아했어요. 자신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제 강의는 지루하지 않습니다. 정말 재밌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빨려 들어갈 거예요.
대표님, 그럼 앞으로의 목표나 꿈이 좀 있을까요?
앞으로의 꿈과 목표는 일단 우리 아들 유튜브 채널 <laughs> 잘 성장시키는 거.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잠을 못 자는 게 있어요. 이렇게 강의를 하겠다고 나오는 이 순간부터는 저한테 수강하는 모든 분들이 수익화를 만들어드리고 성공시켜야 되잖아요. 그거가 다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사실 제 꿈이에요.
대표님, 오늘 이렇게 많은 걸 알려주셨지만 그럼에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2026년에 유튜브 하겠다고 생각만 하지 말고 무조건 하세요. 저는 실행력 빼면 시체거든요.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실행력과 성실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명언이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의 명언. 무슨 생각을 해요? 그냥 하는 거지. 그리고 일단 하기 시작하면은 질문의 결이 달라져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는 질문이 너무 원초적입니다. 근데 유튜브를 해보면 질문의 결이 달라지면서 방향성을 잡아갈 수 있게 돼요. 그리고 그때 필요한 게 성실함입니다. 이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꿀팁인 것 같아요. 제 무료 강의에 오셔서 재미있게 저랑 한번 놀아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유튜브 컨텐츠처럼 재미있게 이거를 접할 수가 있고 유튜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겠는가, 이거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갖고 들어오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